19세기 영국의 평론가이면서 역사가였던 토마스 칼라일이라는 사람은 기적의 시대는 영원히 현재이다라는 그러한 말을 했습니다. 이 칼라일의 말처럼 기적은 지금도 하나님께서 우리 믿는 자들을 통해서 계속 일어나게 하고 계십니다. 기적은 포기하지 않고 도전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그러나 이런 기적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냥 평범하게 살아서는 또 안 됩니다. 날마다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기쁨을 우리가 말하고 또 그것을 실행할 때에 기적은 우리 가운데 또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는 겁니다. 우리의 삶에서 기적을 체험하고 싶다면 방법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가는 그러한 방법이 대표적인 것입니다. 북왕국 이스라엘의 대표적인 선지자 하면은 엘리야와 엘리사를 들 수가 있습니다. 엘리야 선지자의 제자가 엘리사 선지자입니다. BC 9세기에 활동한 이 엘리사 선지자는 그 엘리야보다 갑절의 영감을 하나님 앞에 구했고 또 그렇게 해서 그 갑절의 영감을 받은 선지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엘리사를 통해서 또 굉장히 많은 일들을 하셨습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는 기적을 잘 믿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과학적으로 증명되지 않으면 그거는 뭐 사기다, 거짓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것은 인간의 어리석음입니다. 마치 하루살이가 내일은 없다라고 말하는 것과 같다라는 거죠. 자신이 할 수 없고 경험하지 않은 것은 무조건 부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 하나님의 능력이 나와 크게 차이가 없고 내가 좀 더 노력하면 된다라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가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내가 도저히 할 수 없는 그러한 일들을 하나님께서 해주시고 오늘 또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주님 앞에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물고기가 물을 떠나서 살 수 없듯이 인간은 결코 하나님을 떠나서 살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노력한다고 해서 우리가 천국에 갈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다라는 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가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믿는다면 인간은 오직 하나님의 그 바운더리 안에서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감당할 수 없는 극한 상황에 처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사업에 부도가 나서 집도 잃고 심지어 먹고 살 것도 없는 그런 경제적인 어려움을 만날 때도 있습니다.
또 암 같은 그러한 절망적인 질병과 사고로 인해서 육체적인 아픔을 겪을 때도 있습니다. 요즘처럼 이 코로나라는 신종 바이러스로 인해서 온 인류가 공포 속에 떨기도 합니다. 자녀들이 부모가 원하는 대로 살지 않음으로 인해서 또 자녀들과 갈등을 겪기도 하고 부부 사이도 마찬가지죠. 오늘 뉴스를 보니까 참 안타깝더라고요. 강남 저기 서울에 사는 젊은 부부인데 아마 전세를 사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이제 집값이 하도 오르니까 우리가 집을 사자 그러면 살려면은 그 비용을 우리가 어떻게 충당할 것인가. 그것 때문에 두 사람이 서로 언쟁을 높이고 싸우다가 그만 남편이 부인을 살해하고 자기도 죽었습니다. 그 집에는 6살 난 아이 하나밖에 이제 남아있지 않았는데 보니까 강남 정도 아파트 시세를 보니까 한 4억 6천, 7천 그 정도에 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야, 그 돈이면 수원 오면은 큰 집 사는데 하는 생각까지 들던데 그 아무것도 아닌 것 때문에 그런 갈등으로 인해 가지고 그 가정은 참 비참한 그러한 최후를 맞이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 갈등들, 우리는 수없이 많은 갈등들을 하면서 삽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런 갈등이 올 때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의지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는 길이 있고 하나님은 무슨 일이든지 해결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믿음의 출발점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나에게는 길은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늘 길이 있고 가능성이 있고 열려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열왕기하 4장을 보면 한 여인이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에게 찾아옵니다. 그녀는 엘리사 밑에서 배우던 그 제자의 부인으로서 아마 남편이 무엇로 죽었는지 모르겠지만 먼저 죽었습니다. 죽기 전에 빌린 돈 때문에 두 아들이 채주에게 종으로 팔려갈 그러한 참 참담한 상황 속에 놓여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빚을 지면 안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남편이 죽기 전에 빚을 졌는지 아니면 이 과부가 남편이 죽자 자기가 할 일이 없어서 일단 빚을 내서 아들들을 살리려고 그렇게 빚을 졌는지 모르지만 일단 빚 때문에 두 아들이 종으로 팔려가게 되는 그러한 극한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합니까? 또 다른 사람에게 빚을 내어서 돌려막기로 또 빚을 내야 될까요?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그런 상황 속에서는 어쩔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찾아가야 합니다. 모든 문제는 영적으로 우리가 봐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문제에 봉착하게 되면은 말씀 안에서 해결을 찾으려고 하고 주님 앞에 나가야 됩니다. 그런데 많은 경우 이렇게 하나님을 찾아가지 않고 원망과 한탄과 후회하느라 시간을 다 보냅니다. 그러다 벼랑 끝에 선 자신을 보고는 뛰내리면 다 된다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사람도 있죠. 이것은 책임 회피죠. 위기의 순간을 맞을 때 우리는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 앞으로 나가는 겁니다. 전능자 하나님에게 가면 인생의 어떤 문제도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열왕기하 4장 2절에 보면 엘리사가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내 집에 무엇이 있는지 내게 말하라 라고 생뚱맞게 그렇게 물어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았으면 이제는 내가 자신을 바라보면서 내가 무엇을 갖고 있는가를 먼저 살펴봐야 한다는 겁니다. 어려움에 처한 많은 사람들이 해결 방법을 찾는 데서 해결 방법을 다른 데서 찾으려고 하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미 나에게 주신 것, 지금 내가 갖고 있는 것에서 해결 방법을 찾으려고 해야 합니다. 가던 길을 멈춰서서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살펴봐야 한다는 거죠. 하나님은 언제나 서 있는 그곳에서 우리가 다시금 출발하게끔 하십니다. 하나님은 부정적인 사람을 결코 사용한 적이 없습니다. 성경에 보면. 그래서 우리 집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라고 그 여인이 말했더라면 이 여인에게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는 내 집에 있는 것이 무엇인지 말하라 라고 했을 때 이 여인은 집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해서 아, 기름 한 병 남아 있습니다 라고 그렇게 아마 이야기를 한 것 같습니다. 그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내가 무엇을 갖고 있는지. 저를 작년 봄부터 형님 형님 하면서 따르는 그 요리사 동생이 하나 있습니다. 아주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나서 굉장히 일찍 결혼해가지고 20년 가까이 결혼 생활을 하다가 지금은 이혼 숙년기에 있는 이러한 중년의 남성입니다. 아마 다음 달에 이제 법원에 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모든 걸 다 아내에게 내어주고 두 달 전쯤 단칸방으로 이사를 해서 사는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폭행 사건에 휘말려가지고 또 갈비가 두 대가 나가서 병원에 입원하는 바람에 병원비도 뭐 한 600만 원인가 나오고 그로 인해서 자기 일자리도 이제 잃어버렸습니다. 믿음은 있는 친구입니다. 그런데 그동안 매일 소주 2병씩 먹으면서 거의 알코올 중독자 형식으로 살았어요. 손을 덜덜덜덜 떨면서 가정도 깨지고 일자리도 잃고 몸도 망가지고 그러니까 철저히 절망 속으로 이제 빠져 들어갔던 겁니다. 그런 그 친구의 모습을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이제 작업을 하시는 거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친구를 위해서 그때부터 계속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기회에 그 친구를 좀 새롭게 하셔서 믿음을 되찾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나게 해주시옵소서. 그런데 지난주에 이 친구가 이제 그렇게 혼자 있다 보니까 집에 TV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퇴원은 해서 집에 있는데 절간 같죠. 그냥 하루 24시간 집에 혼자 있으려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무것도 없이. 그러니까 이제 그 외로움을 무엇으로 달래냐면 라디오를 들으면서 이제 달래는 겁니다. 특별히 아마 이제 기독교 방송을 듣고 있었던가 봐요. 갑자기 새벽에 저한테 전화를 해가지고서는 며칠 전에 펑펑 울면서 자신이 그동안 잘못 산 것 같다며 이제는 자기가 초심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고 싶다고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그러더니 그 자기의 그 첫 결심한 소산으로 헌금을 하고 싶으니 지금은 교회를 자기가 못 나가니까 제 계좌번호를 알려달라고 하더라고요. 절대로 대신 좀 해달라고. 그래서 알려줬더니 5만 원을 보내오면서 카카오톡으로 2만 원은 헌금해 주시고 3만 원은 자기를 위해서 기도해 준 것이 고마우니까 형님이 쓰세요. <laughs> 그렇게 <laughs> 보내왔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선교 헌금을 그냥 했습니다. 그런데 이틀 전이에요. 수요일 날 밤에 저를 찾아와서는 자기에게 기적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그 친구가 요리사로 참 일을 잘하는 친구입니다. 그런데 일자리를 그렇게 찾아도 교차로를 보고 뭐 벼룩시장을 보고 아무리 보아서 찾아도 찾지 못하던 것이 은혜를 받고 마음을 새롭게 하기 위해서 헌금을 하고 나서 벼룩시장을 보니까 갈비집이 보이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틀 전 수요일 날 그날 첫 출근을 했다면서 이게 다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하면서 굉장히 참 좋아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이처럼 기적은 내가 가진 것이 보잘것없어도 그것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할 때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긍정적인 생각은 그 안에 생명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없는 것과 잃어버린 것 그리고 손해본 것들을 생각하면 그것은 나를 죽게 만드는 것들밖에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내가 가진 것과 나의 가능성을 보는 긍정적인 태도는 나를 살리게 합니다. 긍정과 믿음과 내가 가진 것으로부터 기적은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기적을 여는 원리는 아주 쉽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행동을 하면 됩니다. 믿음은 가만히 앉아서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할 일을 하는 것입니다. 엘리사는 선지자 제자의 가족에게 무엇을 명령했습니까? 먼저 그릇을 가능한 한 많이 이웃에게 빌려온 후에 문을 닫고 그릇에 기름을 부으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 말은 믿음으로 순종할 때 기적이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설령 선지자가 그렇게 얘기했더라도 그게 무슨 말이에요 라고 하면서 순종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그 예수님께서 그 가나안 혼인잔치에 갔을 때 그 종들에게 명령했던 대로 항아리에다가 물을 떠서 부은 다음 그것을 떠다 갖다 주어라. 그러면 이게 그 종들의 입장에서 보면은 이게 말 같지도 않은 말씀을 왜 하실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냥 순종을 했습니다. 오늘 이 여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선지자가 말하는 대로 그렇게 그릇을 빌려다가 놓고 문 닫고서는 그 그릇에 기름이 차는 대로 부어라. 그 그릇들에. 그렇게 했을 때에 이게 가능하겠어요? 라고 생각했으면 안 됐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순종을 하자 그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제자의 가족들은 가능한 한 많은 그릇을 빌리기 위해서 아마 집집마다 빠짐없이 찾아갔을 겁니다. 아무도 없으면 다시 찾아가고 또 찾아가서 모든 집에서 가능한 한 모든 그릇들을 빌렸을 것입니다. 이것이 순종하는 믿음입니다. 거절하는 집도 있었을지 몰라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뛰었을 것입니다. 대충이란 말은 이들에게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집집마다 다니면서 그릇을 빌려도 그 그릇에 기름이 넘치지 않으면 어떻게 할까라는 의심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말씀대로 순종하며 행동에 옮겼습니다. 가능한 한 많은 발품을 팔았던 것이죠. 왜냐하면 집집마다 다니며 그릇을 많이 빌릴수록 하나님의 기적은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때 주의해야 할 것은 우리가 세상으로 향하던 생각을 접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은행문을 두드리며 내 대출 한도가 얼마나 될까 그렇게 기웃거리지 말라는 거죠. 오직 하늘문만 열려 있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겁니다. 성령의 기름 부어주시도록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소망하면서 하나님의 기적의 현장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온실 속 화초처럼 그렇게 키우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그저 주는 물만 먹고 자라는 콩나물이 아닌 비바람과 비와 땡볕에 자란 그러한 잡초와 같은 그러한 신앙인이 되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독수리가 그 자기 새끼를 키울 때에 둥지에만 두지 않고 이제 어느 정도 날개에 힘이 들어갈 때쯤 되면 어떻게 합니까? 높은 절벽에서 밀쳐 떨어뜨린다고 합니다. 그리고선 또 떨어뜨리고 떨어뜨리고 하면서 그가 공중에 강한 왕자로 키워나갈 수 있게 하듯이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녀들인 우리를 이 땅에서의 시련을 통해서 강한 믿음의 용사로 세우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시련이 오면 아, 하나님께서 내 믿음을 더 성장시키려고 그러시는구나 라고 우리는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에게 닥치는 그러한 어려움과 문제들은 하나님을 만나는 축복의 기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평안할 때는 하나님의 그 축복의 그 기회를 얻기가 죄송하지만 좀 힘듭니다. 우리 가운데 시련이 올 때에 그 시련을 이기면서 하나님의 그 은혜를 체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내게로 오라라고 지금도 부르고 계십니다. 내가 갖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는 긍정적인 태도를 하나님은 요구하십니다. 그리고 지금 네가 무엇을 갖고 있느냐 이걸 보게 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내가 없는 걸 가지고 더 추구하게끔 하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내가 갖고 있는 그것을 가지고서는 하나님께서는 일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힘을 다해서 우리는 그 하나님께 순종하며 달려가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기적의 주인공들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그런 사람들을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기적의 주인공들이 되기를 원하는 사람들, 저와 여러분이 그러한 사람이 되어서 지금 참 어렵고 힘든 이 시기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해서 믿는 자들, 그의 자녀들을 통하여 이 세상에 전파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찬송.